자, 본인이 상담을 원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동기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을 할 때는 우리가 어떤 자기 통제에 결함이 있는 분들을 상담할 때는 무엇보다 자기 그 동기가 있냐 없냐, 이 문제를 고치고 싶냐, 아니면 사실 이 그 보상에 계속 머무르고 싶냐, 이걸 봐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필요한 일을 해야 하는 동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는 동기보다 컸다는 사실이기 때문에 여기에 에릭이 여기 내담자가 그렇게 이제 화내는 걸 고치려고 했죠. 그죠? 다시 말하면 하고 싶은 동기보다 이거 정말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정말 필요하구나, 이 진짜 고쳐야겠구나, 이 동기가 사실 우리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필요에 의해서. 동기 중에는 긍정적인 것을 지향하는 동기, 제가 방금 설명한 것처럼, 그 다음에 부정적인 것을 벗어나려는 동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 땅을 파다가 뭐가 걸려가지고, 그죠? 저자가 땅 파다가 뭐 걸려가지고, 아씨, 이거 완전 이거 걸리면 큰일 난대. 그래서 지금 벤토나이트하고 막 거의 뭐 기계하고 걸려가 싸우고 막 할 때 이 사람이 정말 아들하고 포기를 하고 싶었는데 정작 45분에 걸쳐서 그걸 결국에는 성공했다잖아요. 그죠? 그게 이 사람에게 어떤 긍정적인 동기가 있었냐면, 이거 끝나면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 이거 끝나면 자랑할 수 있어. 이거 끝나면 누가 물어서 아, 우리 애 막 허세 부릴 수 있고 막 이런 동기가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어떤 거냐면 결국 욕구를 지연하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통제를 자기 절제가 되려면 내가 충분히 어떤 원하는 거, 나한테 지금 원하는 거, 나 지금 당장 이거 놀고 싶고, 당장 이거 즐기고 싶고, 당장 이거 뭔가 화를 확 내버리고 좀 쏟아내고 싶고, 이거를 다 참아내는 거예요. 이 욕구를 지연하는 능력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참아내면 그 다음에 좋은 게 기다리고 있어. 요거를 이제 계속 자기한테 넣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부정적인 것에 벗어난 동기는 또 두 개 다 같이 있었기 때문에 더 시너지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기계를 하루 더 빌리면 또 뭐 돈 더 내야 되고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 끝내야 돼. 이렇게 해서 부정적인 거. 내가 지금 돈을 이거 또 흥정망정 써버리면 또 다음 할부가 또 남아있어. 또 다음에 또 이바이 또 일해야 돼. 또 막 내가 또 힘들고, 그럼 또 내가 또 짜증나고, 뭐 밑빠짐 독에 물 붓기 시스템 또 들어가면 또 막 화내고, 결국 내가 더 괴로워질 거야. 그러니까 요거 쓰고 싶은 거 참아야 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하고 싶은 동기랑 긍정적인 것을 더 지향하는 동기랑 그 다음에 부정적인 거를 벗어나고 싶은 이 동기가 같이 들어가 있을 때, 뭔가를 목표로 세웠을 때 더 추진력을 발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아이디어스 요 도식하면서 과연 이걸 왜 내가 바꿔야 되지? 했을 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더 좋아. 그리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거야. 이런 것에서 벗어나고 싶어. 이걸 두 개 좀 명확하게 여러분들 정리를 하면 좋겠어요.
상담에서 동기의 신호를 봅시다. 다음 페이지 보면 우리 내담자, 일반 내담자 똑같죠, 그죠? 이 사람들이 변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을 때 이 사람들은 문제 주인이 돼요. 내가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를 이미 수용하고 이 문제를 이 사람들을 고치려고 하죠, 그죠? 그 다음에 뭔가 상담사가 줘도 이 사람들 노력해요. 굉장히 노력해요. 그 다음에 자기가 목표를 정해. 나 이렇게 되고 싶어요. 근데 상담에 오시는 분들 대부분 어때요? 이렇지 않아요. 이렇지 않아요. 굉장히 목표도 자기가 못 정해요. 어떻게 돼야 될지 몰라요. 내가 왜 이런지도 자기도 몰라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 투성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는 것만 해도 감사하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상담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굉장히 이 책임을 자기 탓으로 돌리지 않고 누군가 다른 사람의 탓을 계속 돌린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없는 타인. 누가 어떤 문제고 누가 저떤 문제고 막 이러면서. 그 다음에 노력을 거의 하지 않아요. 그냥 이게 좋은 말로 무기력이죠. 그죠? 그냥 난 늘 무기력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매사에 수행도 안 해오고 그냥 막 하다 못해 뭐 하나 다른 숙제도 내줘도 안 오는 거야, 이 사람들은. 그래도 상담해 오니까 <laughs> 감사하죠. 그래도 상담해 오니까 감사해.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정체성의 문제도 굉장히 연결이 돼 있어요. 굉장히 통합적으로 이 사람이 굉장히 깊은 혼란과 혼돈에 빠져 있을 때 이런 모습도 보여요. 그렇다고 이 사람이 동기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상담에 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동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맡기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어떻게 빠져나가야 될 방법을 전혀 모르니까. 그래서 아, 이거 동기 없네? 이렇게 치부할 게 아니라 왜 이 사람이 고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목표도 정하는 것도 힘들고 무기력하다고 회피하고 시키는 거 안 하고 막 책임을 자기 탓으로 돌리지 않고 다른 사람 막 돌리고 상담한테는 상담사한테 계속 위로만 받으려고 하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것이 문제니까. 그래서 낮은 동기의 이유가 여기 있죠. 우선은 문제에 대한 주인의식이 없고, 그러니까 타인 중심으로 살거나 아니면 타인의 가치관에 맞춰서 살거나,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뜻대 자기 의지 자기 주관대로 살지 못했으니까 그것도 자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설득력 있는 거예요. 어차피 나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없었잖아. 그렇게, 그죠? 근데 그 선택하지 않은 것도 본인이 선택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세계관의 문제. 충동이 나를 미친 듯이 욕심대로 여기저기 뛰어다니게 만든다. 그것은 폭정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는지, 그러면서 자기가 이게 충동을 조절하지 못하는 것, 폭정을 누리면서도 자기는 이게 자유다라고 생각한 잘못된 가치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양육을 잘못 받았죠, 이분들은. 그죠? 그것이 그런 가치관이 이 사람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또 봐야 되는 숙제가 있는 거고, 그죠? 그 다음 생활 방식의 문제. 이제 자신은, 이 사람들은 되게 자신의 동기를 잘 몰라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나 자기가 왜 이런 일을 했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행동에 동기가 있고 자기가 감정과 자기 신념을 찾아가는 과정. 너는 이걸 원했던 사람이구나. 넌 사실 이것이 진짜 너의 마음이었구나. 이렇게 찾아가는 거. 이전에 어떤 환경적인 박탈이나 어떤 양육 환경에서 이 사람 욕구가 계속해서 거절당하고 거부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뭘 느끼고 자기가 무엇을 중심에 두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상담에서 그거를 가르쳐 주는 것 자체도 굉장한 큰 기쁨이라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으로 보면 이 사람이 어쨌든 행동을 바뀌었다는 거는 그 사람 안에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건데, 이 사람이 사람이 가치 있는 것을 내어준다면 그것은 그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있거나 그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은 즉슨 그죠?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안 하는 이유, 너가 좀 더 나은 행동을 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 붙들고 있는 그 가치가 최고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그게 1순위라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바꿔주는 작업을 하면 되는 거죠. 그게 또 사실이 아니라는 거. 이 사람들 가르쳐주고 그게 뭐가 당신에게 우선순위인지, 그 우선순위가 우리 행동을 이끌어 간다고 하니까 그거를 작업하는 거죠.